자, 대단원 3 서양윤리 사상, 소단원 11 현대의 윤리적 삶, 실존주의와 실용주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실용주의입니다. 여러분 교재는 90페이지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고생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실용주의는 지식의 유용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각 경험 라인들은 다 유용성이에요. 소피스트부터. 현실 문제에 유용한 것이 지식이다. 그리고 경험적 관찰, 실험을 통해 탐구를 해야 된다. 관찰, 실험, 경험 다 경험주의 라인이죠. 자, 진보주의적 세계관. 성장, 개선 과정을 강조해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설명했어요? 기억나는지 보자. 자, 천천히. 문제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유용한 건데, 문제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유용한 지식도 계속 진보하고 성장하고 개선해야 돼요. 다시 한번 봐봐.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유용한 지식인데 문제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유용한 지식도 계속 진보, 성장, 개선해야 된다. 자, 그리고 상대주의적 윤리관입니다. 소피스트니까 상대주의겠죠. 소피스트의 계승자. 고정불변하는 절대적인 도덕 기준은 없다. 문제 상황에 따라 도덕도 계속 바뀐다. 지식은 고정불변한 게 아니다. 문제 1번. 진화론의 영향. 진화론이 뭐예요? 계속 문제 상황이 바뀌고 인류도 거기에 맞게 진화해 나갔다라는 게 진화론입니다. 자, 퍼스 가보겠습니다. 퍼스 제임스, 퍼스는 거의 안 나오는데 그냥 퍼스 제임스 듀이로 이어지는데 가끔 제임스 정도는 나옵니다. 퍼스는요, 처음으로 실용주의의, 퍼스는 이름 안 해도 돼요. 격률이란 걸 만들었어요. 격언 이런 겁니다. 어떤 것이 옳으려면 그것이 실제 성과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개념이라는 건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고 관찰, 실험, 조작. 여러분 조작은 우리 나중에 사회문화를 배우면 배우는데 조작이란 게 어떤 것이냐면 개념의 조작적 정의라는 걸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측정 가능하게 만드는 과정을 조작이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빵을 먹으면 뚱뚱해진다. 여러분 뚱뚱해진다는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뭐 그러면 뭐 100kg 이상은 뚱뚱하다. 90kg 이하는 뭐 날씬하다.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지표를 만드는 게 조작이에요. 여튼 개념은 우리가 추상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실제로 관찰, 실험, 조작의 결과를 그 개념이라고 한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여러분 뭐 돌은 딱딱하다. 이런 개념은 의미가 없다는 거야. 딱딱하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얘들이 생각하는 유용한 개념은 이런 거야. 돌은 다른 물건을 깰 때 쓸 수 있고 다른 물건으로 집어 던져도 깨지지 않는다. 이런 걸 딱딱하다는 정의로 쓰는 거야. 봐봐. 보세요. 돌은 딱딱하다의 딱딱하다를 설명할 때 실제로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임스 가보겠습니다. 제임스의 이 현금 가치는 가끔씩 나오는데요. 자, 현금 가치는 지식은 그 자체로 가치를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했을 때 현금 가치를 지닌다. 지식의 현금 가치. 그래서 지식의 유용성, 즉 문제 해결에 유용한 가치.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식은 그냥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유용할 때만 현금과 같은 가치를 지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확고부동한 절대 불변의 것이 아니라 현실 생활을 이롭게 하는 거. 왜 절대 불변이 아니야? 문제 상황이 계속 바뀌니까 진리도 계속 바뀌어. 진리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뭐일 뿐이다? 도구일 뿐이다. 여러분, 도구가 이 감각 경험 라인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 거야. 진리는 고정불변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바뀌는 거. 듀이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형광펜 드시고요. 문제 상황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지식 도덕도 변화, 성장, 진보, 개선된다. 그래서 도덕도 계속 바뀌어야 된다. 자, 듀이 보겠습니다. 듀이는 도구주의입니다. 자, 지식 또는 도덕이라는 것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수단, 즉 도구다. 그래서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지식 도덕이지 문제 상황을 해결 못하면 이제 더 이상 지식이 아니다. 그리고 인간은 오류가 있다. 그래서 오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든 지식은 가설로 수용한다. 그러니까 뭐야? 가설이 뭐야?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걸로 수용하는 거죠. 일단 이게 문제 상황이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가설로 수용하고 문제 상황이 해결하면 그때부터는 지식이 되는 거고 문제 상황이 바뀌면 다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봐봐. 잠정적 수용이래.
자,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도 틀릴 수 있다는 게 뭐야? 어떠한 지식이, 내가 인간이 만든 지식이 문제 상황을 해결 못할 수도 있고 해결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 문제 상황이. 그러면 그 지식은 더 이상 문제를 해결 못해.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만들어낸 지식도 언제든지 잘못될 수 있으니까 이 지식도 가설로 수용. 뭐야? 잠정적, 지금만 맞는 거야. 이 문제상을 해결한 순간만 맞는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민주주의 강조. 엥? 갑자기 웬 민주주의? 자, 문제 해결을 할 때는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다양한 문제 상황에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가설로 제시해야 돼요. 그래야 성장하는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봐봐. 모두가 평등하게 제시할 수 있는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가설로 제시할 수 있는 주의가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봐봐. 문제 상황을 해결하면, 들어봤지? 집단지성이란 말. 문제 상황을 해결하려면 다양한 사람들이 해결책을 제시해줘야 되는데 그게 가능한 게 민주주의라는 거야. 자, 그리고 보자. 도덕윤리. 성장하고 변화하는 도덕윤리. 자, 왜 성장하고 변화해야 되냐면 문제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윤리, 도덕도 고정되어 있지 않고 뭐 시대 상황에 맞게 변화, 성장, 진보한다. 마지막 것이에요. 잘못 썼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덕적인 인간은 도덕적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문제 상황을, 여러분 지성이 이성이죠. 여러분 항상 말했죠. 봐봐. 경험 라인 애들은 이성을 무시하잖아. 2등이야. 왜 창조적 지성이야? 여러분 문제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가설들을 창조적으로 제시하는 데는 이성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보하는 성장하는 지식을 찾기 위해서는 창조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여기 밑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능성을 탐구하고 미래를 전망하는 창조적 지성돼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책을 가설로 제시하는 게 창조적 지성이다. 자, 여러분 이거 밑에 거 다 읽어보겠습니다. 개인이 집단이 고정된 결과에 도달했는지 아니면 미치지 못했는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움직이고 있는 방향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 악한 사람이란, 이거 너무 중요한 거다. 봐봐.
지금까지 아무리 선했다 하더라도 현재 타락하기 시작한 사람이고, 선한 사람은 지금까지 도덕적으로 무가치했더라도 현재 더 선해지기 시작한 사람이다. 여러분, 악한 사람은 뭐 한 사람이냐면 성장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계속 문제 상황이 바뀌니까. 선한 사람은 이때까지 고정되어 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변화하려고 하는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 그래. 자, 그래서 성장 자체가 유일한 도덕의 목적이다. 왜? 문제 상황은 계속 바뀌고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게 도덕이니 도덕은 계속 성장해야겠죠. 자, 밑에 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실용주의자는 지식이 오류 가능성이 완전히 제거하여 절대적 확실성 아닙니다. 지식은 오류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왜? 문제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실용주의자들은 인간이 도덕적 행위를 결정해주는 선험적 원리는 없죠. 얘들은 항상 뭐 해봐야 돼요? 경험해봐야 그게 진리인 거야. 봐봐. 우리 퍼스 할 때 봐봐. 딱딱하다라는 개념을 그냥 딱딱하다, 뭐 튼튼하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거는 아무 유용한 게 없다는 거야. 던져도 깨지지 않는다. 실제로 던져보는 거야. 돌이 딱딱한지 알려면. 또는 다른 더 큰 무거운 걸로 눌러본다. 그런 걸 통해서 딱딱하다는 의미를 알아야 돼. 실제 경험하고 관찰하고 실험해봐야 돼. 도덕 판단 행위 결과에 근거해 둬야 된다. 이거는 공통점입니다. 공리주의는 최다 최대행복, 실용주의는 유용한 결과. 지식을 얻기 위해서 관찰 실험 필요하다. 맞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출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존주의 오답 선택지로는 보편합리, 이성, 객관, 일상, 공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존주의가 칸트를 비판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이성, 보편 이런 거 엄청 비판합니다. 그래서 볼게요. 인간은 실존적 상황에서도 객관적 진리, 객관적 진리 없습니다. 둘 다 틀렸습니다. 자, 실존주의에서 본질은 두 가지 의미로 선택될 수 있어. 첫 번째, 고정된 본질. 아, 이거 너무 중요한 거다. 봐봐. 실존주의에서 고정된 본질은 없어. 맞지? 근데 두 번째는 실존으로 해석됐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봐봐. 본질이 실존으로 해석된다면 실존주의에서 긍정할 거야. 왜냐면 봐봐. 첫 번째 의미는 고정된 본질, 보편적 본질이란 의미인데 두 번째 의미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선택한 본질이야. 여러분, 이거 조금 어렵거든요. 보세요. 본질이란 건 두 가지 의미거든. 그래서 그냥 본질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부정적인 본질 앞엔 고정적 본질이라고 해놨어. 천천히 이야기해볼게. 봐봐. 본질이란 건 정해져 있는 거라 그랬죠. 실존은 정해진 게 아니고 주체적으로 선택하는 존재야. 그런데 이 첫 번째 고정된 본질은 부정적 의미이기 때문에 안 좋은 거거든. 근데 실존주의에서 본질이 좋은 의미로도 쓰일 수 있어. 그건 뭐냐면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한 그 실존이 선택한 거를 본질로 부를 수 있어. 왜냐면 본질의 원래 의미가 뭐야? 다른 애들은 없는데 나만 있는 거잖아. 주체적으로 선택한 나의 그 실존을 본질로 부를 수 있어요. 그럼 정리한다.
인간이 고정된 본질이라는 건 다른 애들이랑 똑같은 이성적 본질을 말하는 건데 이거는 거부합니다, 실존주의가. 하지만 두 번째 의미의 본질은 남들과 다른 내가 실존을 통해 선택한 본질이야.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인간의 본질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야 된다. 여기서 이게 맞는 말이면 여기서 본질은 내가 만들어서 선택한 실존적 본질이라고 할 수 있죠. 실존은 정해진 게 아니라 스스로 선택과 행동을 통해 형성해 나간다. 보편적 삶보다는 개별적 삶, 개성을 중요시합니다. 구체적 상황이 개별적 삶보다 중시해야 된다. 아, 구체적 상황이 개별적 삶을 중요시해야 되죠. 실존주의 공통점. 제임스는 현금 가치를 말한 실용주의자인데 형이상학적 관념도 가치를 지을 수 있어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도덕적 인간은 진리의 근원인 최고선을 인식하여 실천하는 사람이다. 플라톤은 맞는데요. 자, 듀이는 아닙니다. 듀이에게는 진리는 유용한 문제 해결을 해주는 거고 이거는 계속 바뀝니다. 샤르트르는 선택에 따른 책임의 범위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 아닙니다. 나의 선택이 타인에까지 영향을 갑니다. 당연한 거죠. 모든 인간의 삶은 궁극적 목적이 존재한다. 아퀴나스랑 아리스토텔레스는 맞습니다. 행복으로. 근데 샤르트르는 그런 거 없습니다. 궁극적 목적 없고 그냥 지가 선택하는 거예요. 제임스와 듀이는 실용주의 학문뿐만 아니라 문학, 철학 같은 학문도 의미 있는 삶의 기함으로 현실적 가치가 있다고 했대요. 여러분, 여기까지 따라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